안녕하세요. 리슈아이거TV 아, 광저우 리슈아이거입니다.
参观的可以直接进去，不需要排队。
오늘은요, 이곳 광저우에서 최근 광저우 시민들 사이에서 굉장히 핫한 place를 어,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바로 차오지 원호요라는 곳이거든요.
欢迎大家来到超级文和友社区。如果有需要用 餐的 话，可以通过我们二维码，扫二维 码 关注公众号 之后 线上排队的。
근데 제 뒤로 보시면 아시겠지만 기본 두 시간 이상은 줄을 서야 되는 곳으로서 정말 사람들이 많이 찾는 곳이거든요.
另外的话，我 们现在 目前录取到了一千 两千一百五十桌，前面还有一千四百桌。
원래 이 차오지 원호요는 어, 창사에서 넘어온 브랜드인데 어, 샤롱쇼나 기타 샤오츠, 그러니까 간단한 간식 종류를 이렇게 팔십 년대 홍콩풍으로 꾸며놓은 그런 곳에서 즐길 수 있는 그런 곳인데, 거두절미하고 저와 함께 들어가셔서 안에 들어가셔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시죠.
如果大家时间比较紧凑的话，可以 选择点外卖啊。我们的外卖在公众号上面可以点，配送方式是顺丰 配送。
아, 그럼 저와 함께 바로 가보실까요? Let's go! 구성을 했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정말 와 인기가 넘치는 곳입니다.
一人两张小 桌，不用 排队，直接过来就可以了。
여기 저기 뒤로는 이렇게 줄을 서야 되는데 두 시간에서 길게는 네 시간 정도 줄을 서야만 현재 들어올 수 있는 곳이고, 어, 주 메뉴는 샤오롱샤거든요.
两张，两张。
근데 이렇게 인기가 많은 이유는 안에 이 꾸며놓은, 이게 이렇게 겉으로 보시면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안에 굉장히 잘 꾸며놔가지고 사람들이 사진을 찍으러 오는 곳으로 굉장히 유명한 곳입니다. 안에 저와 함께 이렇게 천천히 살펴보시도록 하시죠. 네, 보시는 바와 같이요, 어, 건물 전체가 어, 이와 같은 식으로 어, 팔십 년대 홍콩을 떠올리게 하는 그런 구식 모델로 이렇게 꾸며놨거든요. 네, 빈티지하게 이 건물 전체의 그런 컨셉입니다. 네, 그래서 안에서 이렇게 보시면은 층마다 주문할 수 있는 메뉴들이 따로 정해져 있어요. 되게 특색 있잖아요. 그래서 샹강, 네, 홍콩이라는 뜻이죠. 그래서 이렇게 올라가시면 어휴, 이렇게 뭐 차를 주문할 수 있는 곳, 이렇게 간단한 간식 종류들. 근데 위에 올라가서 이 테이블을 배정을 받으면 위에 올라가서 이렇게 어, 이, 이 층, 일 층에서 봤었던 그런 메뉴들을 주문해서 이렇게 자리에 앉아서 먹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네, 미용실입니다. 실제로 안에서 이렇게 머리도 깎고 있고요. 네. 예전에 팔십 년대 홍콩 스타들, 네, 이렇게 꾸며놨고, 계속해서 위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이 노랫소리가 들리시는지 모르겠는데 그 팔십 년대 홍콩 영화에서 듣던 그런 오에스티들 있잖아요. 네, 광동음악 그런 것들도 계속해서 나오고, 보통 이런 분위기로 그래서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찾는 곳입니다.
그 안에서 이, 이렇게 있다 보면요, 저절로 어, 옛 추억이 떠오르는 그런 곳이거든요. 굉장히 특색이 있는 그런 곳입니다. 어, 저는 어렸을 때 그 홍콩 스타들, 그러니까 뭐 주윤발, 유덕화, 주성치, 어, 이런 홍콩 스타들이 주로 출연한 그런, 어, 여-, 영화들을 보면서 자랐는데요. 어, 들어와 보니까 옛날 어릴 적도 생각이 나고 그렇네요. 아무튼 그런 예전에 홍콩 느낌이 많이 나는 곳입니다. 어우, 사람 엄청 많네요, 정말. 어, 어차피 저도 이곳에 먹으러 온 거니까요. 어, 배정받은 테이블에 가서 주문을 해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사람 진짜 많네요. 근데 이렇게 삼 층에 올라오면요, 본격적으로 자리를 잡고 먹을 수 있는 좌석들이, 어, 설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차오지 원허요. 저도 배정받은 자리를, 저도 줄을 굉장히 오래 서가지고 자리를 받았고요. 또 배정받은 자리에 와서 한번 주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차오지 원효유의 메뉴판을 잠깐 살펴보시면요. 일단은 위쪽으로는 짜오파이 메뉴, 그러니까 여기 원허요 원래 그러니까 메인 메뉴라고 할 수 있는 여기 대표 메뉴가 바로 샤롱샤거든요. 그래서 갑각류 종류 위주가 이렇게 위에가 이렇게 되어 있고, 저는 샹라 샤롱샤를 주문을 했습니다. 이 피피샤도 주문을 했는데 현재 어, 재고가 다 떨어졌다고 해서 이 피피샤가 없다고 해서 이거는 주문 취소를 했고요. 오시면은 추천드릴 거는 여기 샤롱샤 종류랑 그리고 갯가재나 아니면은 게 종류 요거 위주로 일단은 요 위에 대표 메뉴를 메인 메뉴로 메인 요리로 하나 시켜놓고, 그리고 밑에는 다 메인 디시 위와 서브 메뉴거든요. 간단하게 이렇게 냉채처럼 나오는 그런 음식들이고, 그리고 이쪽은 차오차이 종류, 그러니까 볶아서 나오는 음식들, 그리고 여기는 고기 종류, 여기는 채소 종류, 여기는 고기 종류, 그리고 밑으로는 뭐 샤오카오도 있고, 그리고 여기는 뭐 음료 종류, 술 종류 이렇게 있습니다. 네, 그래서 메뉴는 이 정도로 참고하시고 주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주문한 샹라 샤오롱샤가 나왔고요. 어, 보기만 해도 굉장히 푸짐하고 맛있어 보이는데요. 어, 이게 지금 고추랑 같이 볶아가지고 지금 이렇게 조금 제가 거리가 있는데도 이 고추 향이 와, 확 하고 풍겨지는 게 코를 찌릅니다. 아무튼 얼큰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굉장히 좋아하실 만한, 네, 그런 비주얼이자 그리고 향인데요. 어, 본격적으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제가 이렇게 차오지 원어요의 샤오롱샤를 좀, 좀 여러 개 정도 까먹어 봤거든요. 이 속살을 까먹기 위해서 먹는 거잖아요, 샤오롱샤는.
아, 먹어봤는데 이 비주얼은 상당히 괜찮은 편에 속하는데 객관적으로 솔직하게 말씀드리자면 맛은 상당히 그냥 일반적입니다. 어, 일반 제가 다, 자주 가는 일반 샤오롱샤 맛집에 비하면요, 아, 맛은 굉장히 평범한 수준에 불과하거든요. 사진 찍기 좋은 곳, 예, 그 정도에 불과하고 맛은 진짜 그냥 평범한 수준입니다. 그래서 맛있는 집이라고 생각하시고 오시면은 좀 실망하실 것 같고, 그냥 아, 광저우에서 사진 찍기 좋은 곳 혹은 그냥 친구들과 같이 어, 재미삼아 한 번쯤 갈 수 있는 그런 곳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맛집은 아닙니다. 네. 네, 이 정도 먹고 나서 가격은 대략 이백 위안 정도가 나왔네요. 네. 뭐 아주 이렇게 엄청 비싼 건 아니고 그냥 적정한 수준인 것 같고. 네, 오늘은요, 어, 최근 광저우에서 핫한 place인 차오지 원효를 저와 함께 둘러보셨는데요. 어, 맛집이라고 하기에는 좀 어렵고 그냥 독특한 분위기 때문에 인기 있는 곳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어, 시간 많으신 분들, 줄 서는데 문제 없으신 분들께서는 한번 방문하셔가지고 에스엔에스용 사진 하나쯤 남기시기에는 나쁘지 않을 것 같거든요. 어, 좋은 추억 만드실 수 있는 그런 곳이니까 어, 오셔서 샤오롱샤가 아니더라도 안에 어, 게-, 굉장히 많은 먹거리들이 있으니까요. 그런 거 드시면서 어, 즐거운 시간 보내실 수 있으니까요. 한번 방문하셔가지고 어, 추억 남겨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중국 광저우 이야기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